안녕하세요. 저는 집밥으로 가계 경제를 일으키고 또 식비 절약의 일상을 담는 집밥 연진이입니다. 할인하는 제품을 어떻게든 사려고 노력하기보다 마트 한 번을 안 가는 게 더 큰 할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는 장보기를 미루고 집에 있는 재료로 집밥하는 영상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냉장고에 양배추하고 당근이 좀 남아있어요. 이런 채소들을 정리하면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제가 양배추를 손질하는 방법은 이 큰 사이즈의 양배추가 조금 작아질 때까지는 계속 겉잎부터 제거해서 먹습니다. 왜냐하면 칼로 그냥 잘라버리면 그 단면이 점점 검게 변하거든요. 두꺼운 심지 부분 신경 써주면서 먹기 좋게 잘라주겠습니다. 당근은 오늘 두 가지로 만들 거예요. 한 80% 정도는 채를 칠 건데 나머지 20%는 깍둑 썰기로 카레용으로 만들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채 칠 때 끝까지 얇게 하려고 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자연스럽게 남는 이걸로 카레용으로 만들 거거든요. 당근의 양은 내가 준비한 통이 거의 다 차면 그때 멈추시면 됩니다. 카레용은 이렇게 깍둑 썰기로 똑똑똑똑 잘라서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에 대파도 없고 양파도 없어요. 가진 채소는 지금 보신 양배추하고 당근뿐인데 이걸로 이번 주 맛있는 요리 해먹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요리는 오징어 볶음입니다. 냉동고에서 꺼내왔고요. 잘 해동시켜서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주었어요. 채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파, 대파 없이 양배추와 당근으로 그리고 마늘까지 챙겨서 준비하겠습니다. 준비한 오징어 위에 양배추채와 당근채를 그대로 올려줍니다. 양념은 제가 최근에 보고 있는 요리책에서 가져왔어요. 고추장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양념입니다. 요리법이 조금 독특한 게 보통은 채소 따로 그리고 오징어 따로 볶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모두 한 번에 넣고 한 번에 양념해서 살짝 재워준 다음에 기름 넣고 볶아준 형식이더라고요. 마늘기름 내주면서 소면도 준비하겠습니다. 마늘 향이 충분히 올라왔으면 여기다가 재워둔 오징어 양념을 그대로 넣어줍니다. 오징어는 사실 금방 익어요. 그리고 이렇게 수분도 금방 나오거든요. 보통 같으면은 이 수분을 날려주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오늘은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살려줄게요. 왜냐하면 소면을 비벼 먹어야 되거든요. 탱글탱글 소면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 위에 깨 뿌려서 완성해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냉장고가 많이 비워지긴 했지만 제가 별로 마음이 불편하지가 않은 게 냉동고에 여전히 먹을 것들이 많거든요. 황태채 있고 그 다음에 배춧잎이 있어요. 오늘은 이걸로 황태 배추국을 끓여볼 거예요. 황태는 따로 육수를 안 내도 이 맛 자체로 너무너무 훌륭한 재료이기 때문에 제가 믿고 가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찬물에 황태채를 살짝 헹궈서 물기 꼭 짜주세요. 그리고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합니다.
황태채에 들기름 두 바퀴 둘러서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신 다음 준비한 멸치 육수를 쭈르륵 부어주세요. 네, 여기에 해동을 조금 덜 하긴 했는데 배추 시래기를 넣어줬어요. 이거 저희 어머님이 주신 건데 저희 어머님도 음식을 이렇게 함부로 버리지 않으시거든요. 근데 보면은 잎이 조금 초록색들이 많잖아요. 이거 배추 겉잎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측하기로는 어머님이 배추 겉절이를 하시면서 이 겉잎을 버리지 못하시고 데쳐서 얼려주셨구나 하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배추 겉잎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저처럼 쓰시면 됩니다. 이거 무슨 맛이냐면요. 배추에선 단맛이 나고 또 황태에서는 감칠맛이 나잖아요. 또 완벽한 해장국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늘은 PT를 가야 돼가지고 제가 급하게 냉동실에서 이 돈가스를 꺼냈어요. 저번에 금왕 돈가스에서 협찬받은 별빛 바삭이라는 아이용 어린이 돈가스입니다. 시들어가던 상추도 오늘 없애줍니다. 손으로 쭉쭉 뜯어야 제맛인 거 아시죠? 이렇게 뜯어서 무침을 할 건데 양념할 시간조차 없어서 일회용 초고추장 사용했어요. 여기에 참기름하고 다진 마늘만 조금 넣고 참깨 뿌리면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상추 무침입니다. 차린 반찬이 뭔가 허전하다고 생각될 때는 계란을 자주 씁니다. 계란은 예쁘고 멋있는 거 해주고 싶은데 <laughs> 그냥 스크램블 했어요. 치즈 뿌리면 다 해결되잖아요. 치즈 올리고 뚜껑 덮어서 잔열에 치즈를 녹여줬고요. 상추 무치고 계란 부치는 동안에 돈가스가 다 벌써 익었어요. 얘가 특징이 뭐냐면 겉에 빵가루가 되게 얇은데 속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미니 돈가스의 저렴이 고기가 아니라 좋은 고기를 입자감 있게 잘 다져서 속을 꽉 채운, 그래서 육즙까지는 아니지만 속이 정말 촉촉하고 맛있었어요. 다음 날은 얼마 전에 모두 비워낸 반찬통 4개를 다 꺼내줬습니다. 오늘 반찬데이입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요. 시금치 있는 걸 다 넣었어요. 이 시금치는 이제 둘째 이유식하고 남은 거거든요. 이유식 뭐 얼마나 쓰겠어요. 그래서 늘 이렇게 많이 남아요. 남은 거를 가지고 요긴하게 그때마다 저 남편, 첫째 아이가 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하는 게 저의 요즘의 미션이에요. 간은 국간장하고 소금 그리고 들깨가루 넣었습니다. 여타 다진 마늘이라던가 대파는 그냥 제가 안 넣었어요. 있어도 안 넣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먹고 싶었고 들기름 조금 넣고 조물조물 해주면 고소하고 향긋한 시금치 들깨 무침이 완성입니다. 어우, 아직 하나밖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뿌듯할까요? 자, 썼던 볼 다시 닦아주고 두 번째 반찬 가겠습니다. 당근하고 양배추 채쳐놓은 거 있죠? 이거 다 털어서 오랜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당근 라페인데 양배추 넣은 양배추 당근 라페입니다.
채소 절임에는 소금하고 알룰로스 썼어요. 당근이 이렇게 팽팽하게 끊어지지 않는 시점이 오게 되면 다 절여진 거고, 절이고 남은 이 수분은 제거해주세요. 여기에 레몬즙, whole grain 머스터드, 그리고 올리브유 듬뿍 넣어서 골고루 버무려주시면 완성입니다. 당근 라페는 여기저기 쓸모가 정말 많아요. 얘는 밥 빼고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띠아, 샌드위치 빵, 라이스 페이퍼, 그리고 파스타 먹을 때 이거 곁들이면 맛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다재다능한 애들이 너무 좋아요. 그래야 냉장고 파먹을 때 너무 좋거든요. 양배추가 아직 안 끝났어요. 관리만 잘하면 오래 먹을 수 있는 좋은 채소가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로 생채 해보겠습니다. 양배추 절일 때도 똑같이 소금 한 3꼬집에 알룰로스 한 스푼 정도 넣고 절여주었습니다. 이번에 양배추 얻어온 게 어머님이 주신 건데 이거 쿠팡에서 사셨대요. 보통 양배추를 먹으면 아삭아삭하잖아요. 근데 얘는 화삭화삭 뭔가 과자 먹는 것처럼 바삭바삭한 맛이 나요. 너무 식감도 재밌고 맛있고 신선하고 달고, 그래서 저는 또 사고 싶은데 과연 똑같은 게 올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 어쨌든 생채를 이렇게 해서 담으니까 그냥 순식간에 동났어요. 왜냐하면 반찬통이 다 안 들어가고 남은 거 있잖아요. 제가 여기다가 <laughs> 밥을 비벼 먹었거든요. 이날 완전 운명이었나 봐요. 딱 이만큼. 그래서 여기다가 밥 넣고 계란 후라이 넣고 비벼가지고 먹었어요. 냉장고에 양배추 있으신 분들은 당장 꺼내서 이거 해보세요. 너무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아, 저희 집 찬장에요. 참치가 이렇게 많아요. 이거 원래 2배 있었거든요. 근데 남은 거 오늘 김치랑 볶아서 털어볼게요. 이렇게 반찬할 때 쓰는 김치는 조금 못난 거를 일부러 골라요. 김치 꼬다리라던가 김치소가 특별히 많은 김치가 있거든요. 그리고 배추 겉잎이 좀 질겨서 먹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볶음할 때 일부러 사용하시면 남은 예쁜 모양의 것들은 김치찜이라던가 뭐 김치찌개 이럴 때 쓰시면 되겠죠. 참치는 기름 안 빼고 그대로 넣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입맛인데 김치볶음은 새콤함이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김치 중에서도 좀 덜 새콤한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쓰시면 식초를 조금 보강해 주시면 좋아요. 저희 집 거는 충분히 새콤해서 그냥 짠맛하고 단맛만 추가해서 반찬으로 만들었습니다. 묵은 김치가 많이 있으시면 김치볶음 수시로 해드세요. 이거 김밥에 넣어도 되고 주먹밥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밥 위에 올려서 계란 후라이 넣어서 비벼 먹어도 되고 아주 만능이에요. 총 반찬통 4개가 다 채워졌는데 오늘은 간장게장하고 황태국에다가 반찬 차려서 먹을 예정입니다. 참 별거 아닌데 이렇게 반찬을 성실하게 꺼내서 먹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갓 만든 반찬들이니까 간장게장하고 해서 오늘 밥 한 끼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게장이 두툼하고 살도 되게 실하더라고요. 이거 큰 걸로 2마리 들어가 있는데 남편하고 저하고 막 손가락 빨면서 <laughs> 밥 싹싹 긁어 먹었거든요. 꽃게는 저걸 뜯어서 들고 쭉쭉 빨아먹는 거야.
에이, 무슨 소리야? 꽃게는 진짜 못 먹거든. 손 한번 만져볼게.
응, 만져봐.
안 움직여?
어.
어때?
아, 징그러워.
저는 냉장고가 이렇게 탈탈탈 털려도 마트를 굳이 안가도 되는 이유를 자꾸 찾습니다. 여전히 냉동고나 아니면 실온에 남아있는 재료들로 더 할 수 있는 메뉴를 찾고, 그러다가 결국 아이들이 먹을 게 없거나 중요한 우유, 계란 이런 것들이 떨어졌을 때는 그때 마트를 갑니다. 특히 이번에는 얼마 전에 신세계 상품권이 7만 원 정도가 들어와서 이걸로 식비를 충당할 겸 이마트로 왔습니다. 제가 사실 얘만 데리고 둘이 오려고 했는데 어쩌다 이분들하고 같이 오게 돼가지고 약간 긴장이 되더라고요. 이분들이랑 같이 오면 무조건 벗어나서 사는 게 분명히 생기거든요. 과일은 먹을까요? 딸기는 안 돼. 딸기 안 된다고 하자마자 바로 딸기 찾는 우리 딸내미예요. <laughs> 둘째가 골라준 애호박을 시작으로 장보기를 시작했습니다. 장보기 시작할 때는 저는 필요한 거 먼저 따다다다다닥 골라놓고, 동시에 담을 때는 아, 이게 얼마였지 얼마였지를 대략적으로 기억하면서 장바구니 안에 있는 물건들의 금액을 가늠합니다. 그래도 남편에게 빵 살 기회는 한번 줘야겠죠? 마침 사려고 했던 거에 할인 딱지가 붙어있으면 thank you 하고 사오는데 그게 아니면 굳이 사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 순위로 필요했던 고추장, 콩나물, 만두, 치즈 이런 것들을 먼저 담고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 원래 계산은 7만 원 상품권을 쓰는 거였는데 11만 원을 구매해서 10,000원 쿠폰 쓰고 7만 원은 상품권, 나머지 3만 원은 제가 실제로 지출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사고 싶지 않거든요, 사실. 다 이런 게 추가된 거죠. 계란 채우고 나머지는 내일 오전이나 낮부터 시작을 하려고 이렇게 그냥 넣어놨습니다. 가장 먼저 한 거는 아이 유아식, 이유식에 사용할 채소를 씻어주고 이렇게 손질을 해주었습니다. 전 이전까지 장 볼 때 이렇게 손질해야 되는 과정을 생각 안 하고 장을 막 봤었어요. 대량 장바구니 채우면 뭐해요. 이렇게 손질을 안 하는데. 그래서 장 보실 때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거 일주일 안에 손질 다 할 수 있을까? 소분해 놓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하면 조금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유식 재료를 미리 소분해 두려고 합니다. 이번에 디아르에서 협찬받은 플래티넘 실리콘 밀폐 용기인데요. 이유식을 만들 때마다 채소를 늘 다져야 했던 그런 번거로움에서 저를 탈출시켜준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 키우는 엄마라면 항상 소재가 걱정이에요. 그런데 얘는 실리콘 중에서도 플래티넘 실리콘, 그리고 이중 밀폐를 자랑하는 냄새 배임에서 정말 자유로운 제품입니다.
이렇게 냉동고에 보관해놨다가 하나씩 꺼내서 양옆을 살짝 뒤틀어주세요. 그럼 되게 잘 빠지더라고요. 용기가 비워지는 즉시 다음날 아침에 아이들 줄 단호박찜, 사과, 계란 이런 것들 담아놓으니까 냄새 배임이 일단 걱정이 없어서 저는 마음 편하게 냉장용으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외출할 때도 아주 용이한 게 유리용기가 아닌 실리콘이다 보니 깨질 염려가 없고 위험할 염려가 줄어들죠. 스티머를 열어서 데워주고 먹이고 다시 또 보관하고 세척할 때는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열탕 모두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팍팍 공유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